집 슬슬 포근해지는 날씨, 꺼내놓은 겨울 이불은 점점 무겁게 느껴지지 않나요? 산뜻한 계절에 맞추어 가볍고 예쁜 이불 구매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다양한 색감과 예쁜 디자인의 이불 세 가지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의 집 판매량 일 위, 카스테라처럼 부드러운 촉감의 세미 워싱 침구예요. 일자 모양의 점프 누빔으로 제작되어 세탁 후에도 이불 손뭉침 현상이 최소화되고 특수 코팅되어 세탁과 압축 후에도 회복력이 높다고 해요. 호텔 이불 같은 제품을 찾으시는 분들 이 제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호텔 침구 느낌 이백 퍼센트, 프리미엄 고밀도 원단으로 제작된 사각사각하고 산뜻한 사용감의 제품이에요. 부드럽고 예쁜 열여섯 가지 컬러가 있는 고밀도 하이 레벨 소재의 차렵 이불이에요. 품질이 향상된 프리미엄 콤팩트사 원단으로 부드럽지만 매트한 촉감을 자랑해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빨간 네모를 클릭해주세요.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